안녕하세요. 오늘 장 보러 갈 거거든요. 여기를 채워볼 거예요, 오늘. 근데 찰까? 장 보러 가고 있어요. 누가 2시까지 오기로 했는데 지금 2시 32분이고요.
네? 이게 한숨을 쉬어요?
좀 근손실 일어나잖아요. 운동을 못하면.
안 일어나.
<laughs>
안 일어난다고.
어떻게 알아? 내 근육이 잃어버린지 안 잃어버린지.
지금 오빠
오늘 딱 가슴 운동 복장을 입었는데 누가 봐도 가슴 할 것 같아.
부담돼.
그죠? 이제 펑퍼지만 딱 벗으면 가슴 딱.
왜 그런 거예요?
<laughs> 왜 이렇게 개구리처럼 생겼냐?
예? 오빠 개구리는 아니지. 근데 개구리는 아니지 그래도. 되게 사람한테
개구리 왕자님.
뭐라고요? 개구리 왕자 어디 있어? 개구리 개구리요 그냥.
청개구리잖아 오빠.
지금 두꺼비잖아요.
아니지.
아 그래. 이거 황소개구리?
재미없잖아. 도착했어요. 과일, 과일.
이쁜 옷은 다 검정이야. 이런 거에 대해 빨간색이 나오면 이쁘거든.
이쁜 옷은 다 검정이래요. <laughs> 재밌어요?
아, 야.
재밌으면 어쩔 수 없지.
에?
햇빛이 나서 싸다고?
햇빛이 많이 나가지고 수박 이런 건 원래 비 많이 오면 안 되거든.
뭘 알아요?
아니지, 고창에서 고창이 수박 유명한데.
고창 사람 아니잖아요.
나 고창 태어났는데.
아. <laughs> 태어나기랑 고창에서 태어났잖아.
왜 그런 거지? 자주 갔잖아. 자주 가면 된 거지. 뿡.
뻥이요. 아, 근데 알아도 시끄럽냐? 자주 오는 야채 가게. 이거는 조금 많이 버려서 2,000원어치만 사기로 했어요. 풀어서 주신 거예요. 오. 당근이랑 무 작은 거 하나만 해가지고.
뭐?
응. 1,000원만 봐. 1,000원을 깎아주셨어.
5,000원?
6,000원. 왜 더 깎으려 하냐.
아, 미안해.
<laughs> 그럼 안 되지.
아, 아니, 여기, 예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두둑히. 이번 달에 진짜 다이어트 열심히 할 거야.
안 해도 돼.
왜요? 내가 지금도 예뻐서?
아, 예, 아, 네. 그래.
대본대로 해.
아, 예.
<laughs>
<laughs>
아니, 아니었잖아.
에.
뭐였어, 원래?
이뻐서 그래. 지금도 이뻐서.
그래?
저 빼면은 안 이뻐서 그래.
가슴 작아질까봐?
말 그렇게 하냐. 아니, 그 때문 아니야.
왜 아니라고 하냐?
100%는 아니고 그냥 엄마는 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해서 건강한 걸 좋아한 거지.
<laughs> 저거?
이거 안 달다니까.
2만원? 만원어치 당긴 건 없나요? 아, 이거 큰 게 더 낫긴 한데.
큰 게 낫지 않나, 근데?
그거 한 마리 더 줄게요, 또.
2만원 사고, 수박 10,000원 사고.
소금 내드릴까요?
네. 우리 10,000원짜리 먹었었는데, 오늘 2만원짜리 사. 중요한 거 나왔어요. 수박 사기. 단 거 사야 돼. 저기 저번에 좀 별로였거든.
저기?
어, 저기 저번에 별로였고, 저기가 와 있었긴 했는데, 어, 그 할아버지가 오늘 안 왔던 것 같아.
그래? 어. 어. 할아버지. 와서 나도 먹을 거야?
아.
수박 맛있죠?
예, 맛있어요. 하고 싶어요. 맛있으면 또 올게요.
감사합니다.
오빠 이러면 내가 너무 다 맡겨놓은 것 같잖아.
맞잖아요.
네. <laughs> 이러려고 같이 장 보는 거 아니겠어요?
나.
<laughs> 어디야? 이거 백이랑 술을 해가지고 이거래요.
괜찮네. 가격 괜찮다.
아이스백 맞겠지? 우와, 술을 이만큼이나 사. 35,000원 나왔는데 지금 술값이 7만 원인데. <laughs> 뭐가 괜찮다는 거야?
이게 인생이 왜 한 거야?
한금 얼마 썼어? 약 18만 원 정도에.